은퇴 후 창문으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이 따스하지만 집안의 공기는 차가웠다. 정수는 습관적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여보, 화분을 왜 여기 놨어? 햇빛이 너무 강해서 시들어버릴 텐데. 미경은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고 이제 와서 화분 하나 놓는 것도 지적받아야 한다니.
저기 있던 게 삼 년째인데 갑자기 왜 그래요?
그날 저녁 정수가 반찬을 이렇게 많이 차릴 필요가 있나? 우리 둘이서 먹을 건데 채소값도 아껴야지. 퇴직금과 연금이 있다 해도 현금 흐름이 줄어들기에 경제적 불안이 느껴졌다. 미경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치솟아 올랐지만 참았다. 정수의 목소리에는 퇴직 전 회사에서 쓰던 익숙한 권위가 배어 있었다. 은퇴 후 정체성 혼란을 겪는 많은 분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좋아요, 공유해주세요. 회사에서의 권위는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모두 사라져버리고 대신 남은 건 집 안에서라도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싶을 뿐이었다. 며칠 후 미경이 청소기를 돌리고 있을 때 정수가 부엌에서 큰 소리로 야, 설거지를 이렇게 해놨어. 컵 밑에 물때가 그대로 있잖아. 청소기 소리를 끄고 이 뭐가 문제예요? 이것 봐, 여기 얼룩이 그대로 있어. 이렇게 하면 되겠어? 정수는 컵을 들어 보이며 말했다.
그럼 직접 하세요.
미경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져 정수는 당황했다. 은퇴 후 역할이 사라지자 가정에서 새로운 역할을 찾지 못하고 반대로 아내는 이미 수십 년간 가사 돌봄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남편의 갑작스러운 침투는 기존 질서를 흔들어 집안일에 대한 간섭이 숨 막혔다. 그날 이후 미경이 걸레질을 하고 있을 때 여보, 바닥 청소할 때는 모서리부터 해야 해. 먼지가 그쪽에 쌓이거든. 그 순간 미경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터졌다. 그동안 이 집을 지켜온 자신에게 바닥 청소하는 법을 가르치겠다고 걸레를 바닥에 내던지며 미경이 일어났다.
여보, 나는 평생 당신 뒷바라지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왜 또 당신만 맞춰야 하나요?
수십 년간 쌓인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정수는 아내의 얼굴에 새겨진 깊은 상처와 피로감을 처음으로 제대로 보았다. 자신이 한 말과 행동이 아내에게는 무시와 간섭으로 느껴졌다는 것을 그제야 깨달았고 수십 년간 바깥에서 인정받으며 살아온 자신과 달리 아내는 그 시간 동안 가정이라는 조용한 전쟁터에서 혼자 싸워왔다는 걸 이제야 이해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정수는 자신이 얼마나 외로웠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털어놓았다. 결국 두 사람은 알게 되었다. 은퇴 후의 행복은 내 곁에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은퇴 후 부부 갈등 노후 문제 심층 기사에서 퇴직 부부의 하루 웃음보다 갈등이 많다고 이천이십오 년 연합뉴스에서 밝혔다. 창밖으로 새벽이 길고 어려웠던 터널을 지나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관계의 시작임을. 남성에게 은퇴는 정체성 상실과 직결되어 혼란을 겪고 있지만 직장 시절에서의 남편은 생계부양자, 아내는 내조자, 은퇴 후는 남편, 아내 모두 동반자입니다. 감사합니다.